아, 우리가 지금 애국하는 어른들은 잠을 못 잔대요. 왜 그러냐 했더니 또 미군이 철수하고 작전권을 우리가 가져오면 참 위험할 텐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듣고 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미군 철수 안 합니다. 그렇게 미국 사람들이 어리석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는 우리만의 자유가 아니에요. 자유진영 모든 사람이 원하는 자유입니다. 우리가 자유를 지켰어요? 유엔군하고 미군하고 같이 지켰잖아요. 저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밀고 올 때에 그 자유를 지키려고 미군의 해병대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나요? 이렇게 지킨 나라를 미국 사람들이 작전권 달라고 달라 하면 주겠어요? 천만의 말씀. 미국은 그렇게 어리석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심하지 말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자유를 사랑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작전권 만약에 미국인이 주고 우리가 가져오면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결국 그 작전권은 북한에게 주고 중국에게 주는 게 되잖아요. 미국에 그거 하겠어요? 안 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기독교 국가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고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그렇게 기분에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에 덧입어서 칠십 년 동안 세계적인 부자가 되고 자유를 누리잖아요. 그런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유엔군과 미군의 역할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인데 뭐 우리가 작전권 가지고 뭐 전쟁도 하지. 그럼 우리 작전권 가지고 전쟁하면, 전쟁이 일어나면 미군 빠지면 우리 애들 군에 보냈는데 걔들이 싸우면, 우리 애들이 저 북한군하고 중국군하고 싸우면 우리 애들 다 죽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왜 어리석은 그에 동의하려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오늘 이건 정치도 아니고 내가 얘기하는 건 이거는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분명해야 되고 이 나라의 미래를 잘 바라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대한민국 하나님이 지킨다. 믿습니까? 편안함을 가지면 됩니다. 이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굉장히 예루살렘이 혼돈스러웠습니다. 그럴 때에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로 희망을 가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도들도 성령을 받고 성령을 받은 사도들에게 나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그때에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설교를 했어요. 설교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아가지고 형제들아 어찌할꼬. 그러니까 베드로가 회개하고 성령 받으라 그랬어요. 그 말을 쭉 한 다음에 사십 절에 보니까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베드로가 보기에는 그때도 패역한 세대, 선지자들이 늘 말하기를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라. 패역한 세대에서 세대의 가치관에서 빠져나오라. 패역한 세대의 모든 정책에서 빠져나오라. 그 언어에서, 그 지식에서, 그 사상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행복은 패역한 세대의 실력으로 인간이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없다. 그러면 패역한 세대는 늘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삽니다. 세속적일 뿐만 아니라 거짓말하고 음란하고 상대를 공격하는 세대는, 세대가 패역한 세대인데, 그 패역한 세대의 존재는 어떤 존재냐 하면은 풀과 같은 존재고 그의 영광은 풀의 꽃과 같은 그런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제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구약 성경에 나타난 것을 인용을 해가지고 편지를 씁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라는 얘기를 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러면 자기가 전하는 말씀은 세세토록 있는 말씀이고 인간이 추구하고 존재하고 가지고 있는 것들은 영광은 풀의 꽃과 같고 그 육체는 풀과 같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고 야고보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니라. 여러분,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간다는 말은 금방 지나가는 거잖아요. 꽃 중에서 제일 오래 핀 꽃이라고 그래서 뭐 백일홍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금방 뭐 진달래도 폈다가 며칠이면 져버리고 벚꽃, 벚꽃도 폈다가 며칠이면 져버리고 꽃은 아주 짧아요. 존재하는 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풀의 꽃같이 지나감이라.